안녕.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또 와 있습니다. 도쿄에서 이제 살 집을 구하러 갑니다. 비자 문제 때문에 도쿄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가 좀 일찍 신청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원래 2월 말쯤 구하려던 거를 좀 빨리 이렇게 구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한 7시 조금 넘었고요. 김밥. 짐이 너무 많습니다. 도쿄에서 만나요. 네, 저는 이제 나리타 공항에서 신주쿠로 갑니다. 방금 핸드폰 관련해서 물어보고 부동산을 찾아가는 중입니다. 여러분, 방금 핸드폰 관련된 상담을 했는데 제가 이제 3대 통신사 중 하나인 AU라는 걸 유학 학생 때는 썼었는데요. 기기가 괜찮은 게 있으면 야후 모바일이나 라인 모바일로 가세요. 제가 진짜 그놈의 핸드폰 때문에 엄청 고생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가지고 있는 아이폰 7 가지고 계속 쓸 것 같아요. 일단 밤이에요, 밤. 저는 방금 새로운 핸드폰을 계약을 했습니다. Y 모바일에서 했고요. 9기가에 4만 원 정도? 그리고 통화는 국내 통화라면 10분 이내 끊으면 무료로 이렇게 계약을 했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다시 부동산에 다시 가고 있습니다. 집을 열심히 찾아보고, 저는 일단 홈페이지에서 집을 다 이렇게 검색을 하고 프린트해와서 말해준 다음에 이제 외국인이 못 사는 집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이제 빼주시고, 그다음에 얘기해 나가면서 얘 빼고 얘 빼고 하다 보니 이렇게 남는 곳들을 직접 이제 한 5군데? 전 오늘 4군데 보고 왔는데 찾아본 건 거의 100, 진짜 100개는 그냥 넘는 것 같아요, 집을. 근데 이제 그 중에서 골라서 했고요. 저는 도보로 회사를 가는 게 제1 조건이었기 때문에 절대로 저는 출퇴근 시간에 전철을 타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렇게 제 1순위의 기준들을 이제 정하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핸드폰은 제가 그 AU라는 곳에서 했었을 때는 기기 값을 다 내야 됐으니까 한 달에 7, 8만 원 들었거든요. 비싸요, 진짜. 그러니까 자기가 핸드폰 기기가 괜찮은 게 있다, 한국에서 쓰던 게 있다 그러면은 그냥 라인 모바일이나 야후 모바일 고고. 주요 통신사는 위약금도 너무 세고 좀 그래요. 일단 신용카드가 필요했고요. 재류카드, 여권이 필요했네요. 그리고 핸드폰. 3기가가 3,000엔인가 2,000엔인가 하고 데이터 기가수는 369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어두워졌지만 아직 6시도 안 됐답니다. 아, 도쿄.
제가 매일매일 렌즈를 끼는데요. 그래서 이거 집 다 구하고 정리 다 하고 사람 사는 집으로 만들어 놓고 그러고서는 라식을 하러 가요. 라식을 할 건데 진짜 맨날 일회용 렌즈 끼는 것도 너무 한계가 있고 학교 다닐 때야 뭐 괜찮았는데 회사 다니면서 렌즈 낄 생각을 하니까 너무 끔찍해서 라식 수술도 하러 갑니다. 진짜 시골에서 상경한 소녀 마냥. <laughs> 아, 도쿄 너무 비싸요. 자, 집값이 왜 이렇게 비싼 겁니까? 월급이 통장을 이렇게 스쳐 지나가겠네. 네, 저는 일단 집을 찾아볼 때 일단 여러 가지 사이트를 다 참고를 했는데요. 결과적으로 자기가 살고 싶은 그 근처 부동산에 가는 게 가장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좀 찾아보시고 가격대 같은 것도 좀 알아보시고 그다음에 근처에 이제 큰 부동산 말고 조그만 부동산에 집이 좀 낡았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싸면서 괜찮은 집이 은근히 많으니까 부동산은 한 군데만 말고 한 여러 군데 보는 게 좋지만, 왜냐면 부동산마다 캠페인을 하는 것도 조금씩 다르고 중개 수수료를 안 내는 것도 있고 뭐 쭉쭉 막 많아요. 그러니까 도쿄같이 진짜 큰 도시에서는 일단 지역을 정하는 게 가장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. 지역을 못 정하면 아, 여기도 괜찮고 여기도 괜찮고 집이 너무 많은 거예요. 힘드니까 일단 집 알아보시는 분들은 지역을 자기가 이 지역 내에서는 벗어나지 않겠다 하는 것들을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본에서 집 구하기 관련 영상도 제가 올려놓았으니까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밑에 링크 남겨놓을게요. 오늘 뭐 먹은 게 없는데 배가 안 고프네요. 커피가 마시고 싶다. 단 거, 단 거. 네, 방금 부동산을 갔다가 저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갈 건데요. 먹기 전에 잠깐 카페를 들리려고 합니다. 제가 아무리 빨라도 진짜 최대한 빨리 해서 일주일이 걸리는 건데 사실 더 걸릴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집 구하시는 분들 진짜 2주 정도는 잡고 이제 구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Good morning! 네, 저는 아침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아침인지 아점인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바람이 진짜 많이 붑니다. 방금 드러그스토어에서 까먹을까봐 사야 되는 것들을 좀 샀어요. 이거는 츠바키 헤어 트리트먼트인데 이거랑 클렌징 티슈랑 눈썹 칼이랑 민티아 이런 거 샀네요. 어제 계약하고 오늘 보험 적용 해제시켜야 돼서 갑니다. 야후 모바일. 보인 김에 들어가야지 이런 거는. 오늘의 아침 메뉴는 변하지 않습니다. 진짜 제가 일본에서 계속 살면서 느낀 거는 모든 건 예상보다 항상 더 걸리니까 좀 항상 한 달 전에 뭔가 찾아본다던가 한 달 전에 예약을 신청한다든가 그렇게 당일에 되는 게 거의 잘 없어서 항상 미리미리 계약할 때 물어보고 또 찾아보고 그래야 하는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또 부동산 가서 내야 될 거 내고 그다음에 할 거 있었는데 아무튼 뭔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먹고 사과 주스. 사회생활을 시작하기에 앞서 미생이라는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<laughs> 그 다음 말은 생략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맥도날드에 와서 인터넷을 쓰면서 가전제품들을 보고 있는데요. 이렇게 중고로 싸게 파는 것들도 있고 그냥 가구 전문 홈페이지 같은 데 들어가서 이제 볼 수도 있는데 가격은 당연히 천차만별이겠죠. 1, 2, 3 이렇게 이사가 많은 시즌이 되면은 이렇게 세트로 많이 팔기도 해요. 저는 라쿠텐이라는 곳을 이용하기도 하고 그냥 가전제품들, 가구들 이런 거 파는 그런 것도 다 보고 이러고 있는데 어렵습니다. 미리미리 이제 봐놔야 지정한 날에 도착도 하고 그러니까. 또 그리고 세탁기 같은 거 혹시 설치하는 거 도와주는지 이런 것도 봐야 될 것 같고. 아휴, 어렵습니다. 부동산도 갔다가 지금은 시부야역으로 가고 있습니다. 날은 안 추운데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추워요.
ご希望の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。チャージが完了しました。領収書はスキップ、お次。